이거 경쟁전인 줄.
맞아 맞아.
경쟁인가?
두 명은 나머지 네 명이 음.
안 하셨어.
<laughs> 아나님 저거 거의 희생픽 수준.
내가 아이헨발데 시메트라로 승률이 거의 칠십인데.
<laughs>
수비 수비 자신 있음.
아 너무 웃겨.
근데 라인이 있어야 돼. 그러면 안 돼. 라인 없으면 진다.
메르시 있고요, 위도우 있고요.
이거 라인 없어서 지겠다.
저기
맥크리 있고요.
뽀꼬리님, 뽀꼬리님 어딨지?
아, 나 여기야.
포탑 어디? 포탑 어디?
저기 저기.
포탑 적진 앞에다가 해놨어. <laughs> 군게이지 찬다.
<laughs> 벌써 깨졌는데요?
아, 짜증나.
다시 설치해. 내가 여기서 막아줄게.
겐지.
저기 메르시 딱총 든다.
솜브라 소리 나는데?
네.
쟤네 위도우.
어, 예.
솜브라 있고 솜브라 있고.
메 뭐야?
아나 반핀데.
트레이서도 있어요.
와 겐지 컷.
왼쪽 방에 트레이서.
아, 우리 포탑 열일한다. 내 식기.
야호. 어 뭐야 나 좀 많이 쳐맞았는데 나 힐 좀.
아, 겐지 죽겠다.
옆에 온다. 저거 뭐냐?
Thank you thank you.
트레이서? 아, 이거 완전 재밌다.
어 왜 안 주시지?
그...
<laughs> 나이스.
솜브라 잡았어. 솜브라 잡았어. 여기 트레이서 도는 소리가 겁나 나는데.
트레이서 트레이서.
여러분, 제가 킬딜, 킬딜 금인데요?
네. 네 맞아요.
이엠피.
잘하신다 진짜.
어디에서 얘 거지?
몰라 몰라.
위에 겐지 위에 겐지.
아 트레이서 반핀데.
와 겐지 컷.
나이스.
어, good.
한글님 살아와. <laughs> 아 또 반사하셨다.
아이.
와 아파. 아!
저격수한테 맞으면 안 돼. 건방지님이 세.
아파 죽겠네.
난 여기서만 놀아야겠다.
거기가 어디? 오. 좋아 좋아.
아
여러분, 방어구 챙기세요.
아 건방지님 뒤돌았다.
아!
아씨 윈선. 아 실수했네.
방어구 챙기다가 죽음.
일어났어요.
어, 메르시 없네, 우리.
우리
우리 힐러 없었어요 원래.
아, 우리 포탑 좀 지켜주세요.
우리 이동 이동기 없어요?
네 없는데요? <laughs> 당당.
네?
이제 좀 있으면 생기는데 만들까요?
음.
여러분, 분발 좀. 내가 킬딜 금인데.
아이고 다 한다.
오 나 죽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만들었다. 난 죽었고. 그거 타면 안 돼, 타면 안 돼.
어!
<laughs> 망했다.
왜 없었어?
그거 트레 트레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들어가요 들어가요.
해야 되나?
아 내가 여기서 심해 말고 딴 거 들고 왔어야 되는데.
아나 해킹.
나이스.
야, 뭐 노는 거야?
메르시 봐요 메르시.
아,
이거 완막할 수 있는 건데.
메르시 개피야.
오, 나 맞는다.
메르시 짤.
나이스.
아, 아나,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나짤.
컷, 나이스.
아, 우리 막는 거예요, 지금?
아, 막고 있잖아요.
우리 막고 있는 거예요. 빨리 가요.
아, 아니, 나는 빨리 가고 싶어도
아,
아, 뭐야?
얘가 빨리 가야지.
아, 막혔어.
뭐야, 왜 막혔어?
뚫렸어, 뚫렸어. <laughs> 메르시 딜동 실화입니까? 그렇습니다. 아, 내가 힐러 해야 되는 건가?
아니 힐러 있잖아요, 두 명.
아, 맞다.
아, 그래요? 우리 한 명인데, 힐러?
근데 heal pack을 한 번도 못 먹어줬다. 이제 한 명 됐다, 힐러.
아, 님들, 님들아, 요거 드셈.
예?
방어구.
어디, 어디, 어디?
감사요.
오, thank you.
우리 팀원 내가 챙겨야지.
야, 윈스턴 내 거다, 윈스턴 내 거.
어, 트레이서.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컷!
아, 아쉽다.
나이스. 에헤. <laughs>
아, 여기
아, 음.
뭐야, 뒤에 트레. 아, 야, 솜브라, 솜브라.
가 어디서 트레이서,
트레? 트레 이
트레, 트레, 트레.
트레이서, 트레이서.
층에 있다. 와, 건방지님 장난 아닌데, 진짜?
저쪽 가니까 날라다니는데?
잘하세요.
신출귀몰하네.
그러니까. 와, 실력이 더 늘으셨어.
근데 저쪽 가면 더 잘하지긴 맞, 되게 그렇게 되더라고.
아!
어.
아이고, 안 맞았다.
야, 이거 디바로 할 일이 없다, 나. 할 일이 없는데? 궁게이지만 대주고 있다.
메르시 짤.
오, 이엠피. 아나를 물어야 돼, 아나. 오, 잘 숨어, 잘 숨어.
아.
컷. 나이스.
아, 아쉽다. 딸핀데.
안 돼! 반타블랙이 살아야 돼! 아!
좋았어.
여러분, 방어구.
아쉽다. 내 거, 내 거, 내 거!
다, 다, 다 딸핀데 나 왜 킬을 못 내지?
와, 녹았어. 트레 에임 봐야겠다.
반타블랙이 어디 있지? 그러니까 반타블랙 너무 잘해.
저는, 네? 저요?
건방진.
네, 아니, 아니, 건방지님.
건방지님이신데?
<laughs> 말이 꼬였다.
당황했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아니, 우리 노힐이잖아. 원힐이잖아. <laughs>
여러분, 방어구 여기.
궁 써요, 궁. 한주님 궁 없으시구나.
궁 아까 썼어요.
아. 아, 여기 heal pack 있다, 여기 heal pack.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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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 거.
아, 치사해.
아니, 바로 생겨, 바로 생겨.
아, 아파. 아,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응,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이분 뭐야?
아, 렉 걸려.
디바, 디바, 디바 딸피, 디바 딸피, 디바 딸피. <laughs> 아, 트레님, 나랑 일 대일? <laughs> 건방지님 일 대일? 아, 이거 일 대일이라고.
와.
아, 디바가 진짜.
디바 사기다.
아,
디바가 도와줬어.
이번엔 못 살겠다.
죽었다.
아니, 나랑 일 대일 하는데 도와, 어, 도와주면.
아, 꼬꼬님 되게 평안해 보이시네. 막 뒤에서 망치질하고 있고.
네? <laughs>
이럴 때 딱 바스티온 들고 망치질 하셔야 돼.
와, 이렇게, 예, 이렇게 여유 있는 게임이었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뭐야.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어라?
오.
아유, 아파.
한글님?
안 돼.
아,
나 딴 거 해봐야겠다.
이게 너무 마크 당하니까 힘들다.
나도. 나 뭐 할지?
음. 하하, 씨.
네?
아, 뭐야. 영웅 못 바꿨어?
왜 웃으시지?
어,
왜 웃으시지?
heal pack 끼고 네 명한테 쳐맞았어요.
<laughs> 저쪽 팀 되게 재밌겠다.
오. 오호.
어, 안 돼, 안 돼, 안 닿아요. 왜 안 닿이지? 왜?
저기 맥,
바스티온님.
살았어.
아, 트레이서 반핀데.
디바 매트릭스잖아요. 그러니까 피 안 달죠.
아, 진짜.
야, 잘한다. 아. <laughs> 아.
아,
저기는 엄청 진지 조합이야, 상대가.
아, 그래요?
조합은 진지한데 메르시까지 나 불러오는데?
인,
맞아.
메르시가 딜을 하던데?
저 불러와요, 메르시가.
그만, 그만큼 여유 있다는 얘기지, 상대가 이제.
뭐야. 내 건데.
겐지 짤.
여유가 있겠죠. 우리 픽이 이런데.
아, 잔다.
<laughs> 복고님 잘한다. 때려, 때려.
잘하죠, 나.
못 봤어, 사실.
<laughs> 아, 그러면 잘한다 그래요.
<laughs>
기회 줄게.
아니, 튕겨내기 열심히 쓰시길래. <laughs> 어?
응?
잘한다, 잘한다.
응?
오!
그렇게 나네?
아, 깝툭티 수면 잘하시네, 사탕님.
그러니까.
오. 정크랫?
갑자기 나오셔가지고 수면 때리고 도망쳐.
거의 한글님만 보는 것 같은데?
맞아, 아나, 저쪽 아나가, 맞아, 맞아. 저쪽 아나가 막 일 대일 신청하고 그래. 엄청 세.
어, 나 힐 좀.
우리 안 와도 잘해요.
드림, 드림. 아니, 그게 아니고 너무, 지난, 아, 맞다. 지난번에 한글님이 뒤풀이 때 나 때렸지.
오, 정크릿.
와우.
나이스.
뭐야.
이거 뭐야, 갑자기?
아,
뭐야, 뭐야?
벗에다가 지뢰까지.
나 힐, 나 힐!
나 왜 부활?
나 죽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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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아, 나 이거 궁 한번
아,
있어.
쓰고 죽고 싶은데?
힐금 뺏겼다.
응? 당연하죠. 제가 메르시인데.
아, 이거 나 오금인데 힐금 먹으면.
행. 내꺼, 내꺼.
나 은는는.
상도덕이 없.
힐금 도둑. 때려, 때려, 때려. 반타블랭 때려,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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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매트릭스에 다 먹혀.
아, 그래? <laughs>
와, 무서워. 아, 네! 아, 죽었다.
안 돼.
영검.
더 뒤로 갈 줄이야.
아이고.
칠 피였는데.
아, 나 일 킬을 못했어, 용검 들고.
<laughs> 심각한데? <laughs>
<laughs>
그럴 수 있어.
나 heal.
아, 여기 얼굴 좀. <laughs>
와우.
와우, 캐리하신다.
정크가 쉽네, 더.
Good.
의외, 의외다.
캐리, 캐리.
아, 매트릭스.
여기서 정크랫 다 잡아주신다.
디바, 디바 메카.
<laughs> 더 밟고 죽었어.
저거 진짜 짜증나는데.
와, 나, 나 메카 부셨다.
네.
됐다.
와, 잘했어, 잘했어.
정크에 다 죽었네.
아, 힘들다.
야, 용검도 씀.
아이, 죽어라.
잘했어, 잘했어.
아,
아, 칼 길이 구경하셨죠, 뭐, 영검 써서. 와, 칼 길다.
<laughs> 칼길이.
아, 진짜 웃겨.
근데 왜 그러세요?
맞아, 왜 그러세요? <clears throat>
이번에는 제가 한조를 하겠습니다.
검이, 검이 참 길군, 이러면서.
뭐야? <laughs> 아, 너무 웃겨.
저 한잔 생각 없었는데. <laughs>
아, 나, 그러면은 나,
아, 뽀꼬리리 겐지! 어, 내 피 삼십팔 겐지한테 세 번 따였잖아요. 표정도 안 쓰는데.
로버님, 로버님,
거기서 heal pack 안 먹고요?
실패가 없어.
네.
금화가 부실골 이겨서 기분이 <laughs> 그렇게 좋으세요?
아니, 피가 삼십팔인데, 피가 삼십팔인데 힐팩도 안 먹고 표창도 안 쓰는데 세 번을 따였다고요.
와, 쩔었다.
<laughs> 그래서 금화가 부실골 이겨서 참 좋으시겠습니다.
그거는 그 프로, 프로가 와도 그렇게 이기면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웃겨.
프로면 그거 이기죠. <laughs>
아,
<laughs> 아, 재밌어.
꿀잼, 꿀잼. 야, 자리야 캐리력이 너무 좋은데 자리야 하시네.
자, 맥주 한잔 하실 분.
아, 그럼 나 겐지가?
한조 자리야 해야죠, 뭐.
맥, 맥, 맥 진지하겠지?
한조 자리야 조합이 완전 좋아서.
맥은 내가 로버님 이겼으니까.
자, 맥,
오, 좋아,
어, 어.
생맥 하실 분, 생맥.
좋아, 좋아. 아, 이번엔 누구 관찰하지?
음.
<laughs> 제가
생맥 하실 분 없어요?
네?
생맥 하실 분 없어요?
네?
<laughs>
생맥?
<laughs>
아, 생맥 맥주 먹고 싶다.
난 맥주 별로 안 좋아해서.
로버님 맥주 안 드세요?
맥주 맛있는데.
영감하신 뽀꼬리님
네?
<laughs> 영감하게 먹을래.
놀라는데? <laughs> 뽀꼬리를 겐지로 이긴 겐지입니다.
어, 취, 취하신 것 같은데, 살짝.
누가 취하셨어?
파이크님이요.
그래요?
저요?
기타 치면서 맥주 먹으라고 하고 있어요.
<laughs>
음.
야, 반타블레님 가라!
맥하면 치사하니까 내가 봐준다.
솜브라 있다, 솜브라.
아무도 없는데?
아니, 왜 나 아무도 안 도와주지?
아, 맥, 맥크리 반피.
아니, 님들 저 원일인데 좀 도와주삼.
아니, 대놓고 맞으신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솜브라한테?
아, 어.
근데 대놓고 맞긴 했는데.
점령할게요.
<laughs>
점령할게요.
사실 대놓고 맞았어요.
아무도 다 힐을 안 해줘.
그, 딱, 딱총 들면은 솜브라 이겨요, 메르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걸렸다.
아, 진짜요?
걸렸다, 걸렸다.
예.
안 싸워봐서.
메르시가 세.
메르시 총알이 사십이었나?
이십.
이십이요?
다리 뚫리지 않,
예.
사십 아니에요? 아, 봐봐!
헤드가 사십. 아, 근데 그
다리 안 뚫렸어요?
아, 여러분 좀 진지하게 해요.
판정이 좋아서 잘 맞아요.
알았어요. 저 진지하게 할게. 아니, 솜브라만 좀 봐줘봐. 아, 진짜 짜증나네.
님들아! 살려줘요. 살려주세요.
못 살려드림.
알아서 살아나오시죠.
이거 알아서 살아야 돼, 원일이라. 어쩔 수 없음. <laughs>
네, 막,
저한테, 저한테 붙으세요.
물론, 물론 내가 잘하면 할 수 있겠지만.
막장 조합으로.
어, 뽀꼬님 혼자 들어가시면 거의 힐 안 됨.
던지는데? 뽀꼬님은?
아,
<laughs> 뽀꼬리 던지지 마요.
게임에 너무
안 던졌어.
아니 근데 이게 수호천사를 탈라 그래도 탈라 그래도 탈 사람이 별로 없어서.
저 타세요, 저.
파라 있잖아, 파라.
파라가 어디 있지?
파라 저 위에 있는데?
계속, 계속 있었는데.
이상하고.
뒤에 솜브라 떴다.
오 나이스 반타블랙.
와 헤드.
헤드.
오잉?
한 보셨나?
보셨음.
위도 궁 나왔다.
위도우 헤드랑 맥크리 헤드랑 같이 터졌어.
안녕, 맥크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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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안녕. 안녕하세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이스.
한글님.
왼손 안녕. 안녕하세요.
아, 한글 힐 좀 줘요, 여러분. 피십팔로 윈스턴이랑 싸우고 있잖아.
드리고 있음. 드리고 네?
피십팔 남겨가지고 윈스턴이랑 싸운다고.
잘하고 있음.
역시 한글님.
어 나 해킹 당함?
와우. 메르시.
진짜. 아, 내가 천사탕님 내가 발랐는데.
아이고 아이고 여기 있네.
파라 힐 안 줘. <laughs>
아이 진짜 위도우 진짜 건방진님이네 또.
어.
어우, 뭐야.
아, 뒤치 쩌네, 저기.
자리야 에너지가 안 찬다.
오호.
애들이 안 때리네.
아니, 저기 맥크리가 자꾸 뒤치해요.
그지 그지. 아나님 일부러 뽀꼬리님 노리는 거야 그거.
아, 이상하네.
와, 한글님 캐리하는데 혼자?
아, 힘들다.
피팔인데 아무도 힐을 안 주나?
들- 아니 원일이라고요 원일이라고 제발.
아, 그만 닥달하세요. 우리 계장님 힘들어.
맞아.
맞아요.
아이고.
그래요. 내가 재은이입니다. 내가 잘못했네.
맞습니다. 제인입니다 진짜.
계장, 계장님이라고 하니까 무슨 마을의 이장님.
아니 회사 회사 계장님.
너무해.
회사 회사의 계장님.
아, 근데 어디로 치는 거지?
네.
아, 어떡해. 여러분, 나 살려줘. 아, 나 죽어, 나 죽어. 계장, 계장, 여기. 여기, 여기.
어?
뭐야?
아, 너무.
뭐야? 나라도 화물 밀겠다.
아이고.
뭐야?
잤어 나.
아, 나 빨리 궁 멋지게 한번 쏘고 싶은데.
멋지게 궁 땡기다가 이엠피 맞지 않을까요?
<laughs> 아, 왜 그래? 나 무시해? 무시가?
왜 아무도 화물 안 밀지? 나의 백도를 무시하는 건가?
아야! 아프시겠다.
안 돼!
윈스턴 우리 뒤에 있어요? 아, 우리 팀 어딨어?
네.
아무도 없어.
아.
다 죽네.
네? 아 제가 놀았어요. 죄송.
<coughs>
건방지님 잘하는데?
앞구르기 네?
오,
건방지님 잘하는데?
맞아, 건방지님 우리 팀 에이스예요.
맞아. 우와, 해킹 당했다.
아, 그 내가 다 똥피 만들어 놓은 건데 로버님이 뺏었어.
아, 나쁘다.
팀인지 적인지.
그런 맛에 하는 게임이죠. 나이스.
예, 오, 대박. 오인구.
봤나요?
와, 파츠 뺏겼다.
아싸. <laughs>
제가 파 찍을 거예요, 이거.
아니, 제가 팟찌예요.
내가 더 잘했어.
왜냐면 오인공이라 이거.
아니.
아, 반핀데.
저 방금 다섯 명 잡았는데 거점 뚫을 때.
저, 뽀꼬리님, 뽀꼬리님
근데 메르시 오인공은 이길
나 좀, 나 좀, 나
지켜보고 있는데,
수가 없어.
heal, heal, heal,
아이고.
뽀꼬리님 지켜보고 있어요.
heal, heal, heal. 아, 힐러 죽었어.
아니, 힐 힐 하지 마요. 힐러 한 명뿐이거든요.
알았어요. <laughs> 진심,
<laughs> 개예민.
아, 윈스턴 끝까지 쳐, 끝까지.
진심 좀 빡치신 것 같은데?
아.
여러분, 빨리 몸빵 해봐요. 제가 그래요.
고고싱, 고고싱, 고고싱.
멋지게 궁수지.
어? 나 벌써 부활이 육십이네. 왜 이렇게 빨리 차지?
여러분, 빨리 몸빵 좀 궁수게.
헐.
건반지님 위도우 한번 시켜보시지. 위도우 잘하시는데.
저 힐 좀.
아, 존나.
거부형. 아! 또 맞았어!
안 돼, 맞으면 안 돼.
아니, 자꾸 나 맞아.
누가 때리지? 아이고.
아이씨, 야, 윈스턴.
야, 위도우 개쎄.
야, 나이스.
으아, 안 돼. 아, 반타블랙님 머리 탈 수 있었는데 아깝다.
응?
아니에요, 아니에요.
원래 소리로 멘탈을 치료하고 가야 되는데 나는
안 돼!
저희,
재밌, 재밌지
손상되고
저희는 지금 굉장히 괜찮은데?
않아요? 맞아.
멘탈?
나만 나만 손상되고 보니까
왜 본인만 손상되시죠? 이상하네.
딜러 했는데 이기고 싶은데 <laughs> 지고 있으니까 그렇지.
<laughs>
우리가 이게 바로 뭐지? 부실골의 힘입니다.
맞아, 질겜 메타.
맞아. 지, 이기는 게임도 질 수 있어.
오, Good.
아, 이기는 게임 질 수 있다고 자랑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런.
얘들아, 빨리 밀어!
이기는 게임도 화물을 밀어, 친구들.
야, 나 궁수, 아, 친구들, 나 궁수 준비가 되었어.
자, 힐러 하나 더 왔어요.
야, 이제 궁 쏴요. 이제 궁 쏴. 내가 봐줄게.
아니, 근데 저기 있어야 궁을 쓰죠.
애들이 없어.
먹잇감을 찾았다.
뛰어봐요.
로버님 오세요. 로버님 오세요. 힐 드릴게요.
오, 원컵 날 뻔. 뽀골님 화이팅! 궁 당겨 이제. 궁 당겨, 궁 안 당겨도 되겠다.
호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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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빠 깨고. 나이스.
오, 내가 잡았다.
아!
윈스턴 짤.
일 팩 못 먹었다.
아이,
이거, 이거 내가 민 거나 다름없다. 윈스턴.
네?
맞다, 맞다. <laughs> 그렇다.
<laughs>
솔직히 이거 뽀뽀님이 민 거랑 다름없다.
맞아, 내가 윈스턴 잡았다.
양심.
그렇다.
아.
잘했다.
내가 민 거다.
어, 뭐야 이거. 겨, 돌이 막.
위 층에 위도우 뭐냐.
<laughs> 댓글 봐.
위도우 내려왔어요.
<laughs> 아, 우리 팀 왜 다 죽어?
그러니까 왜 다 죽지? 이상하네. 내가 살려줄게.
어, Good.
나이스.
이거 로버님 마지막에 캐리 하나 하면 파츠 뺏기던데?
와.
아이고, 힐 줄라 그랬는데.
맞아. 빨리 캐리해보세요.
맞아, 빨리 캐리 해보세요.
두 번째 구간 민계 내 용검이에요, 이 사람들아.
<laughs>
사검을 했다고 탱커로.
그 정도는 해야죠. <laughs>
용검, 용검 갖고 오든가. 게이지가 없어요.
아이고, 죽었다.
아, 간다.
이거 메르시 죽어서 게임 끝났다, 이제.
메르시 있었나요?
아, 메르시가 잘못했네.
아, 너무해. 계속 힐 드렸는데, 진짜.
<laughs>
진짜 개너무하다. 아, 이것도 아름다운 부활 각인데, 부활이 없다.
붙어요 일단.
오호.
와, 잔다 끝났다 이거.
아, 빨리, 빨리
붙어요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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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아, 실화예요?
로버님. 아, 로버님 뭐 하시는
아,
안돼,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이거 다 이긴 건데.
맞아, 이거 다 이긴 건데. <laughs>
아, 이거 막판에 로버님이 빨리 안 비벼서 진겨, 우리.
맞아.
<laughs> 아니 뒷부리는 로봇님 까기 까는 판인가요?
<laughs>
아, 이거 녹화 못했다. 아, 너무 아쉬워.
아, 저 했는데
오,
어,
생각해보니까 나의,
파티다.
나이스, 나이스.
어?
와, 뺏었다.
아, 아까워. 이거 내 건데, 원래. 아, 미쳤다,
어, 남의 파티니까 이건
용검 뺏었다.
진짜.
녹화하지 않는다.
아니, 진짜 이거 원래 내 건데?
맞아.
진짜 이상하네. 원래 내 건데?
왜 계장님 거 파티 뺏으세요?
맞아. 진짜 도둑, 도둑.
자, 다들 고생하셨.